다녀오겠습니다.
먼저 들어가.
조용히 해, 이제 조용히 해.
나오지 않을까?
봤어.
아, 웃음 터졌네. 웃음 터졌어. 일단은 저기 기본적으로 너 입을 통해서 너를 좀 소개를 해줘.
혹시 저는 잘 모르시죠?
네, 저 모르겠어요. 네.
저는 그 슈프림 팀이라고 아세요? 슈퍼 매직이라는 노래 모르시죠?
아, 알아요. 알아요.
그 노래.
아.
그 슈프림 팀의 쌈디라고 합니다.
먼디야, 뜬금없이 저작권료 얘기해.
저작권료가 짭짤해요.
괜찮은 거야. 야, 먼디야, 개그맨들은 저작권료가 없다고 얘기해.
희순이 형은 저작권료가 없어요.
아, 그래. 이거 시선이 마이너스인데.
약간 웃어, 약간
여유 있게, 뭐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아이, 저거 아니지.
먼디가 지금까지 아주 좋아.
안지은 씨.
아, 네.
식사는 아직 안 하셨어요?
네.
그렇지, 그렇게 몸 풀어, 몸 풀어.
진짜요? 그러면 네. 저기요.
안지은 씨는 표정이 안 좋아, 지금.
이게 아닌데 싶은 거예요.
안지은 씨가?
저는 그냥 까르보나라.
까르보나요?
네, 까르보나라.
비싼 건가요?
비싼 거 먹지 말까요?
아니, 2만 원 넘으면
아, 비싼 거 드셔도 돼요.
이거 2만 원 안
안 넘어요. 네, 드셔도 돼요.
야, 웃기려고 하면 안 돼, 초반부터.
그래, 좀 진지한.
까르보나라랑
피자 시킬까?
같이 나눠 먹을까요?
2만 원 넘는 거 시키지 말고.
아니야.
이거 19,000원.
둘이 같이.
야, 2만 원 넘는 거 시키지.
2만 원 넘는 거 시키지.
야, 일어나서 지갑 떨어뜨려. 일어나는 척 하면서 지갑 떨어뜨려.
지갑을 떨어뜨려.
올려놔. 상위에다 올려놔. 아니, 돈 보이게 또 그렇지.
돈 보이게.
지갑을 올려놨으니까 모든 건 끝났어. 겸손하면 돼.
종인가요?
아니.
돈 보이게.
야.
어떤 거 시키실래요?
그냥 까르보나라 하나랑 이거 마르게리타 피자 이거 하나 해서.
와인 여기 주문할 때 랩으로 한번 해봐, 멋있게. 알았지? 랩으로.
저녁은 잘 안.
어허, 예, 체크. 어허, 예, 체크.
어, 좋아.
봉골레.
좋아, 좋아.
The carbonara.
까르보나라.
마르게리타.
마게리타 피자?
외국 사람이세요?
아니요, 부산 사람이에요.
마게리타 피자?
여자분들 표정 안 좋아. 굉장히 리얼해, 지금.
괜찮아, 괜찮아.
표정이 안 좋아.
와인 한 잔.
랩한 거 약간 그냥 웃기려고 그랬다가 포장 한번 해.
죄송해요.
많이 왜요?
아니, 분위기가 좀 약간 어색하길래 제가 이상하게 랩을 했어요.
랩 잘하세요?
혹시 랩 잘하는 남자 좋아하세요? 아니면 노래 잘하는 남자 좋아하세요?
둘 다 좋아해요.
그래.
전 둘 다 싫어요.
노래랑
상가집 분위기다. 상가집 분위기야.
아, 둘 다 싫어요.
네.
왜요?
노래 잘하는 사람 치고 바람둥이 아닌 사람 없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
두 분의 표정 굉장히 안 좋아 지금.
너무 안 좋다.
우리 네 명이
야, 너무 셌어.
둘 다 안 낼 수 있어.
너무 셌어.
이때 뭐
괜찮은 남자들이야.
희순아 눈 동그랗게 떠.
네. 저희 어떤 것 같아요? 첫 인상?
너무 좋게 평가하지 마.
첫인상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미인이란 얘기 함부로 하지 마.
그냥 평범하신 것 같아요.
이게 내 말을 더 잘해.
좀 어떤 프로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좀 인상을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거든요.
아, 저요?
네.
어떤 프로였죠?
잘 모르겠어요.
아이고, 났네.
근데 실제로 보니까 더 나은 것 같아요.
좋아, 희순아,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먼디야, 너도 개인기로 뭐 노래나 네가 좀 자율적인 거 하나 해봐봐. 가수가 직접 노래하는 거 앞에서 본 적 있냐고 물어보면서 랩 한번 해줘.
혹시 래퍼가 앞에서 랩하는 거 보셨어요?
비트박스 본 적 있어요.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왜 했지?
민망하시겠다.
예, 꽤 민망해요. 랩을 했어야 되는 건데.
좋아하는 미국 래퍼 누군지 물어봐. 외국 래퍼.
그 두 분 좋아하는 미국 래퍼, 외국 래퍼 좋아하는 사람 있으세요?
아니, 외국 사람 아예 몰라요.
되게 당당하시다. 되게 당당하시다.
식사 나오는데 같이. 혹시 이태리 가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그 베네치아 쪽으로 잠깐 여행했었거든요.
신피자 괜찮으세요?
네, 뭐.
그쪽 피자가 맛있어요. 베네치아 쪽이. 배달도 빠르더라고요, 생각보다.
배 타고 배달하니까 배 타고.
너무, 너무 많이 먹는다. 희순이 너무 많이 먹어.
희순아.
식사 중.
너 거지야? 왜 이렇게
많이 불편하세요?
조금 조금.
많이 불편하세요?
조금 조금.
아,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아, 많이 먹었다.
아, 많이 먹었다.
음식 괜찮으세요?
네, 맛있어요.
네, 뭐 괜찮아요.
까르보나라.
네, 좀 드셔보실래요?
한번 받아 먹어봐. 그래, 괜찮아, 그것도.
와우.
질투심 유발 괜찮아.
좀 드셔보실래요?
진짜요? 어떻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맛있어.
맛있는데요?
그냥 너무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러시니까.
저는 이런 분위기인지 모르고 나왔네요, 이게.
먼디야.
저는 이런 분위기인지 모르고 나왔네요.
이런 분위기가 무슨 분위기죠?
저도 입인데요.
저도 입인데요.
드세요.
저도
드세요. 그럼 제가 그러면
저도 챙겨주세요. 아니, 챙겨주세요.
여기서 해주시는데.
미순아.
잠깐만,
야, 잘라, 잘라, 야, 잘라, 잘라.
저 강아지야?
삽살개, 삽살개,
강아지야 뭐야?
옷은 구준표인데.
정말 깔끔하다.
그러니까.
딱 깔끔하게 잘라주시네요.
아.
이럴 때 먹고 디저트 하나 먹는 게 좋죠.
이렇게 먹고 디저트 하나 먹는 게 좋죠.
커피.
여기요, 저기.
저기요.
쌍화차 한 잔만 주세요.
쌍화차 한 잔만 주세요. 쌍화차 주세요, 쌍화차.
끝났어. 끝났어.
자, 자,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영화 좋아하세요? 뭐라고?
형이 싫어하는 형이 싫어하는 영화.
영화 좋아하세요?
두 분 근데 영화 좋아하세요, 영화?
언제 시간 나면 영화 한 편 보러 가시죠.
영화 같이 보러 가실래요? 끝나고 시간 괜찮으시면? 문화상품권이 좀 있거든요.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보실 거죠?
네.
끝났네.
엉망이다, 엉망이다.
먼디야.
저는 뭐
먼디야, 나 그냥 굳히기로 가.
벌칙 받읍시다.
굳히기로 가.
야, 이제 승부 걸어. 야, 이제 승부 걸어. 그대로 얘기야. 사랑해요. 라고 한마디. 야, 나중에
아니, 끝장나.
안 좋으면 얘기하면 오빠죠, 얘기해.
그 마지막 무리수 뛰어. 무리수 뛰어.
이시우 씨 사랑해요.
사랑해요.
싫어요.
반응 봐, 반응 봐. 제가 말하면 이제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얘기하실 거예요?
제가 아까처럼 말했으면 어떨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정말 사랑하는 사이에 해야지 너무 막 아무 때나 뱉어도 안 좋은 거잖아요.
나중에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게 남바람에 이제 쉬운 남자가 되는 거죠.
왜 그러신 거예요, 근데?
아니 그냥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었어요.
그렇지, 둘러대, 둘러대.
먼디야.
이제 천천히 풀자. 이제 천천히 풀어.
그래.
너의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솔직히 저 두 분 나오신다길래 너무 이쁜 분이 나오셔서 솔직히 제가 너무 당황해서 그랬었어요.
솔직히 처음에 저 두 분이 나오시는 모습 보고 너무 예쁘셔서 가능성이 솔직히 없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당황해서 그랬어요.
당황해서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한 행동들이었거든요, 앞에는요. 근데 그냥 저는 솔직히 여자를 그렇게 많이 만나본 기억도 없었거든요. 만나본 기억도 없고 그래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대하는 게 좀 어색하고 좀 약간 연애도 많이 못 해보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뭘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자기 매력을 너무 발산을 못하는 것 같아서.
안타깝네요.
그래서 안타까워서.
순수한 거를 내주세요.
점점.
그러니까 순수한 게 충분히 매력이 될 수 있는데 그거를 막 이상한 걸로 덮으시려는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고맙다 그래. 정리하자.
아무튼 이렇게 만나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차 가져오셨냐 물어봐. 차.
차 갖고 오셨어요?
저희 알아서 갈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집이 어디세요? 집이 어디세요? 물어봐.
아, 댁이 어디신데요, 댁이? 삼성동이요?
네.
그럼 저는 잘 됐네요. 저 분당인데 가시는 길에 내려주세요.
저 집이 분당인데 가다 내려주시면 안 돼요?
재훈이 형은
그러니까.
재훈이 형은
그러니까.
재훈이 형 자기가 평소에 못하는 걸 해보는 거야.
저랑 택시 타고 가요, 그냥.
몇십만 원 택시 타고 가시면 되겠네.
그러니까 10만 원이면 될 것 같은데.
야, 정리하고 너 일어나 빨리.
즐거웠습니다.
정말 즐거웠고요.
자, 일어나.
의자 빼드려, 의자 빼드려, 의자 빼드려, 의자 빼드려.
야, 일어나.
이거 제 선물인데.
야, 웃긴 진짜 웃겼다.
이거 제 선물인데 제가 가질게요.
저 주시면 돼요.
아니, 내가 가질게요. 잘 가요.
야, 그거 다시 한번 해줘봐요, 그거.
아, 재밌네.
랩으로 하는 거.
어떤 거? It's the Mongolian Carbonara. 네, 이래서 좀
야, 랩으로 저기 명절 인사 같은 거 안 돼요?
안 되죠.
프리스타일 안 돼요. 예.
미리 준비시켰어야 되는데 미리.
프리스타일이 안 돼.